안녕하세요. StatEdu 통계연구소 소장 이일현입니다. Process Macro 버전 5.0 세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가장 중요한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부분이 약간 좀 변경이 됐어요. 변화가 좀 생겼고요. 4.3 버전하고 차이점이 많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많이 생기는데, 자, 기존에 보면 이쪽 부분이 활성화가 안 돼 있죠. 활성화가 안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조절효과, 여기는 조절효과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조절효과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조절 변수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여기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절 변수를 넣어줘요. 넣어주면 옵션에 가서 이렇게 활성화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활성화됩니다. 자, 조절효과 옵션이다라고 했는데 이쪽 부분이 조절효과 옵션이라고 했었죠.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하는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하는 부분 해볼까요? 선택하시고 moment, Johnson Neyman, Generated Visualization Moment, 그 다음에 Estimate 이렇게 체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죠. 차례대로 하나씩 살펴볼게요. 여기 부분은 mean centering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Mean centering에 해당되는데 예전에는 조절 효과에서 mean centering 하는 것이 필수 조건이었어요. 필수 조건이었는데 그런데 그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랬죠? 다중공선성 때문에 그랬었죠. 다중공선성. VIF가 조절 변수, 조절 효과가 들어가면 VIF 값이 과대하게 커지는 문제점이 있었죠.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mean centering을 한다라고 했어요. Mean centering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독립 변수와 조절 변수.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절 효과. 요 세 개만 mean centering 할 땐 요걸 체크하시면 돼요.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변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x1, x2, x3, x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얘네들도 mean centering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거 모든 변수들을 mean centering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모든 변수는 할 필요 없고요. 만약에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이후의 연구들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죠? 헤이즈 교수님입니다. 헤이즈 등의 연구들에서 살펴봤더니 mean centering이 다중공선 해결하는데 사실은 관계가 없더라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리고 조절 효과가 들어갔을 때 VIF 값은 커지긴 하지만 이것이 수식적으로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Mean centering은 안 해도 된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Mean centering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해석할 때도 mean centering을 한 거보다 mean centering을 안 하는 것이 조금 더 해석이 더 쉬워집니다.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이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체크, 여기 요걸 체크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요거를 체크해서 뭐가 활성화됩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존슨 네이만. 존슨 네이만 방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절 효과에서 그 다음에 조절 효과, 그 다음에 조절된 매개 효과. 이렇게 해서 조절 효과의 조절 변수 역할, 조절 효과를 정확히 설명해 주는 부분이 바로 어디? 요거 이 존슨 네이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조절 변수가 되고요. 여기는 X가 Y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회귀 분석이죠. B값. 조절 변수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에 요 각각의 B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B값들을 찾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고요. B값을 찾아주고 그리고 그거에 해당되는 95% 신뢰 구간, 95% 신뢰 구간을 찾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덧붙여서 뭐까지 해주느냐? 조절 효과가 유의하지 않은 부분을 찾아줘요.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가 B값, 여기가 B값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B값이 여기가 0입니다. 그럼 이쪽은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디? 요만큼을 살펴보면 대략적으로 한 2.2 정도 되네요. 조절 변수가 2.2 미만에서는 95% 신뢰 구간 안에 뭐가 포함이 됩니까? 0이 포함이 되죠. 그 얘기는 뭐예요? 조절 변수가 2.2 미만에서는 독립 변수는 종속 변수에 영향을 안 준다라는 얘기가 된 겁니다. 안 준다는 얘기가 돼요. 그리고 2.2 이상에서부터 어떻게 됩니까? 95% 신뢰 구간 안에 0이 포함이 되고 있지 않죠. 0이 포함되지 않죠. 그리고 이거 플러스가 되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유의한 영향을 주고 어떻게? 플러스로 영향을 주죠. 그런데 조절 변수가 커질수록 X가 Y에 미치는 양의 영향력이 커진다. 강화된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걸 해주는 것이 뭡니까? 바로 존슨 네이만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존슨 네이만을 보여주는 것이 옵션이 체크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체크해야 됩니다. 요걸 체크해야 되고요. 그 다음 조절 효과를 하는 경우에 우리가 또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되죠?
독립변수, 종속변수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식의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절 변수가 평균이었을 때, 조절 변수가 평균에서 표준 편차를 뺐을 때, 조절 변수가 평균의 플러스 표준 편차이었을 때, 즉 조절, 이걸 보면 어떻게 됩니까? 조절 변수가 예를 들어서 조절 변수의 평균이 3이고 표준 편차가 1이다라고 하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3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4가 되는 거예요. 조절 변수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x와 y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가, 이거 b값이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조절 변수가 커질수록 x가 y에 미치는 양의 영향력이 커지죠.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옵션이 바로 여기가 됩니다. 여기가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그릴 때 우리는 예전에는 여기 뭐냐, 퍼센트로 대략적으로 16%, 50%, 87%, 86% 이렇게 해줬었는데 지금 뭘로 평균하고 표준 편차, 조절 변수의 평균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그려준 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조절 효과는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